자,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최마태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이 많이 찾으시는 제품이죠. 바로 웹캠을 하나 리뷰해 보려고 합니다. 엘가토 페이스캠, 이 친구를 리뷰해볼까 하는데요. 이 제품은 이제 엘가토 브랜드 측에서 저한테 보내주신 제품이고요. 엘가토 관계자분들께서 리뷰 내역에는 이제 손대지 않겠다고 하셔가지고, 자 그러면은 이걸 씹고 뜯고 맛보고 즐겨도 되냐 라고 여쭤보니까 괜찮다 라고 하셔가지고 이렇게 리뷰 영상으로 남깁니다. 그래서 한번 이 카메라가 어떤지 한번 시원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먼저 엘가토가 어떤 브랜드냐. 여러분들 게임 좋아하시죠? 이 게이밍 장비 기업 중에는 커세어라는 브랜드가 있습니다. 커세어에서 나오는 뭐 키보드라든가 마우스 이런 게 이제 게임용으로 굉장히 잘 되어 있는데요. 이 커세어의 산하 브랜드로서 엘가토라는 브랜드가 있습니다. 이 엘가토라는 브랜드는 사진이나 영상을 일반적으로 하시는 분들께는 좀 생소한 브랜드일 수 있지만, 내가 유튜브 생방송이나 트위치에서 생방송을 하고 계시다면 굉장히 친숙한 브랜드일 겁니다. 왜냐하면 이 엘가토에서 가장 밀고 있는 제품들이 캡처보드 그리고 스트림 덱입니다. 스트림 덱은 이렇게 네모나게 생겨가지고 커스텀된 버튼을 누르면 바로 그 기능이 실행이 되거나 혹은 노브를 돌려서 어떤 기능의 높낮이를 조절한다거나 그런 기능을 제공하는 툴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조금 진화된 키보드 버전인데요. 그 스트림 덱을 굉장히 많이 사용을 하고 계시고요. 그 브랜드에서 웹캠도 제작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저한테 아마 보내주신 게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이 facecam의 포지션은 좀 프리미엄 웹캠입니다. 일반 웹캠의 화질에는 좀 만족을 못하고 혹은 60프레임 녹화가 필요하거나 그런 분들을 위해서 출시한 제품이라고 볼 수 있고요. 이제 보통 저 같은 경우에는 카메라가 많으니까 이제 카메라에다가 HDMI를 끼우고 바로 컴퓨터로 넣으면은 웹캠 형식으로 쓸 수 있지만, 보통 카메라가 이렇게 웹캠 용도로 사용을 하려면 한 80만원 정도는 투자를 해야 되는데, 그 정도까지는 투자하기가 좀 섣불리 쉽지 않으신 분들을 위해서 일반 웹캠은 한 5만원에서 10만원 정도 하지만 중간 단계로 넘어가고 싶으신 분들을 위한 웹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단 먼저 외관부터 봅시다. 일단 구성품은 단촐해요. 이 카메라 본체랑 이제 USB-C 선, 이 딱 두 가지밖에 없습니다. 일반적인 웹캠보다는 조금 큰 편이에요. 지금 보시다시피 머리 부분이 좀 크고 밑에 부분이 이렇게 집게 부분으로 되어 있고요. 그렇다고 무겁진 않습니다. 무게는 103g으로 그냥 평범한 수준이에요. 그리고 또 좀 좋은 게 렌즈캡을 지원을 합니다. 이렇게 렌즈캡을 지원해서 안 쓸 때는 이렇게 쓱 닫으면 카메라 꺼졌구나 이런 식으로 확인을 할 수 있는 카메라라고 보시면 되고요. 뒤에는 USB-C 포트가 있는데, 이게 보통 웹캠의 경우 일체형인 경우가 많은데 이 친구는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내가 USB-C를 잃어버린다 하더라도 새로운 USB-C를 꽂으면 되고요. USB 3.0이기만 하면 C2C라든지 C2A도 모두 다 작동을 합니다. 그리고 기본 제공되는 선이 2m이기 때문에 조금 더 세팅에서 자유로웠어요. 보통은 이게 1.5m라서 조금 멀면 작동이 안 되는 경우가 있는데, 그래서 본체랑 멀면 뭐 따로 선을 연장선을 끼운다거나 그런 좀 조치를 취해야 되는데, 분리형이기 때문에 USB-C 선을 긴 선을 사면 길게 설치할 수가 있겠죠.
밑에는 집게가 있는데요. 이 집게를 토대로 이렇게 그냥 두면 삼각대 형태로 쓸 수도 있고요. 이렇게 삼각대 형태로 쓰기 싫다, 그런 경우에는 이렇게 집게로 내 노트북 위에 올릴 수 있습니다. 이렇게 올릴 수 있게 디자인되어 있고요. 당연하게도 여기가 관절 부분이 있습니다. 이 관절 부분을 토대로 위아래 영상을 찍을 수가 있고, 왼쪽 오른쪽도 되긴 해요. 되긴 하는데 이게 왼쪽 오른쪽은 사실 쓸모가 없죠. 왜냐면 그냥 카메라를 옮기면 되니까. 그런데 이 집게 부분이랑 본체 부분이 돌아가면 분리가 됩니다. 이 집게 부분이 다른 카메라도 설치할 수 있도록 이렇게 나사선이 되어 있는 형태고, 여기에 4분의 1 나사 소켓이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삼각대에 올리거나 이 집게만 따로 이제 카메라를 올릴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정도로 사용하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왼쪽에는 파란색 LED가 들어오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카메라가 연동이 되고 지금 촬영을 하고 있는 상태면 여기에 파란색 LED가 들어옵니다. 그래서 연동이 안 되고 있거나 혹은 촬영을 하지 않는 단계에서는 파란색 LED가 들어오지 않기 때문에 아, 내가 지금 카메라를 쓰고 있구나, 카메라가 돌아가고 있구나, 이런 게 바로 피드백을 받을 수가 있고요. 그리고 좀 좋은 게 노트북을 사거나 뭐 다른 웹캠을 쓰실 때도 내가 안 쓰고 있으면 이거를 막아두시는 분들이 많아요. 왜냐면 보안 문제 때문에 누군가가 뭐 이걸 해킹해가지고 볼 수 있다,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도 많기 때문에, 그럴 때는 이제 렌즈캡이 있기 때문에 렌즈캡으로 닫으면 누군가 지켜보고 있다는 그 찝찝함에서 벗어날 수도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이 만듦새는 굉장히 좋은 편인 것 같아요. 뭐 어디가 허술하다거나 만듦새가 좀 별로라거나 마감이 좀 그렇다라는 부분은 제가 봤을 때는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날카롭거나 그런 부분도 없고요. 조금 아쉬운 거는 여기 위에 작게 글씨가 있어요. 엘가토 프라임 렌즈 1080p 60 24mm 1대 2.4라 적혀 있는데, 이 글씨가 좀 더 이뻤으면 좋겠다는 생각은 있는데 전체적인 외관 디자인은 완성도가 나쁘진 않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웹캠에서 제일 중요한 게 뭐예요? 바로 그 영상이 잘 나오냐죠. 그래서 한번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보시고 있는 화면은 제가 OBS를 통해서 이렇게 송출되는 장면이기 때문에 실제로 방송을 할 때 이 정도 화질로 방송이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카메라는 소니의 스타비스 센서를 쓴다고 해요. 그래서 저조도에서도 화질이 좋게 촬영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24mm f2.4 렌즈를 장착하고 있기 때문에 딱 넓지도 않고 좁지도 않게 적당히 내가 상반신을 담을 수 있을 정도로 촬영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FHD 60프레임까지 지원하기 때문에 내 행동을 좀 스무스하게 보여주고 싶으신 분들에게는 이 기능이 좀 필요를 하겠죠. 또한 로우 인코딩 방식이라 latency가 거의 없습니다. 실제로 찍어보니까 내가 지금 이렇게 설치를 해서 내가 움직이는 모습이랑 상에 나오는 모습이 거의 차이가 없습니다. 그래서 zero latency로 촬영이 가능했습니다. 거의 zero latency예요. 지금 제가 이렇게 하고 있는데 0.1초 정도밖에 latency가 없죠. 지금 보고 있는 게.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 facecam은 카메라 허브라는 소프트웨어를 기본 제공합니다.
여기 안에서 세부 세팅이 가능해요. 기존 웹캠 같은 경우에는 세부 세팅이 조금 어려워서 자동 모드만 있거나 자동에서 조금만 더 기능을 추가하거나 이런 경우가 많은데, 이 엘가토 페이스캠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카메라처럼 셔터 스피드랑 ISO 그리고 색온도를 켈빈 값을 보면서 세팅할 수 있습니다. 물론 조리개는 f2.4 고정이기 때문에 이건 바꿀 수가 없어요. 그런데 이런 세팅이 가능하기 때문에 내가 모션 블러를 어떻게 넣을 건지, 내가 ISO를 낮춰서 노이즈를 낮출 건지 혹은 높일 건지 이런 거를 다 세팅할 수 있기 때문에 좀 전문적인 카메라 지식이 있으시다면 이런 기능이 있는 웹캠이 좀 편하죠. 그 외에도 대비, 채도, 선명도를 조작할 수 있고요. 노이즈 제거 기능도 있습니다. 노이즈 제거 기능을 켜면 선명도는 조금 줄어들지만 실제로 뒤에 있는 노이즈가 좀 뭉개지면서 없는 것처럼 보입니다. 개인적으로는 이 노이즈 제거 기능을 쓰는 것보단 그냥 노이즈 제거 기능을 쓰지 않아도 충분히 노이즈가 그렇게 많이 생기지 않기 때문에 좀 내가 선명한 걸 담고 싶다 같은 경우에는 노이즈 제거 기능을 끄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여기서 또 장점이 나오는데요. 이제 보통 일반 웹캠 같은 경우에는 설정을 저장을 하면 컴퓨터 안에 있는 소프트웨어에서 저장을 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 엘가토 페이스캠 같은 경우에는 내부에 메모리가 있어요. 그래서 이 카메라 허브의 설정을 저장을 해두면 이 카메라에 저장이 되기 때문에 내가 다른 컴퓨터로 옮겨가더라도 똑같이 세팅을 그대로 쓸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물론 맥이랑 윈도우 다 호환되기 때문에 이 맥에서 쓰다가 윈도우로 옮기더라도 똑같은 세팅으로 촬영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그 외의 기능은 딱히 가진 게 없어요. 뭐 크로마 지우기, 뭐 혹은 뭐 필터 먹이기 이런 기능은 없는데, 그 외의 기능은 거의 뭐 유캠이나 퍼펙트캠 같이 좀 그런 전문적인 소프트웨어를 하시기 때문에 그런 기능은 딱히 넣지 않고 이 카메라 안에 있는 세팅을 좀 만지는 기능이 카메라 허브에 들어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보통 많이 사용하시는 웹캠이 뭐예요? 이거죠, 이거. 딱 제가 들고 있는데 로지텍 G922죠? 진짜 많이 쓰고 이거 거의 뭐 국민 웹캠으로 많이 쓰는데, 한번 궁금하신 분들이 있을까봐 이 로지텍 G22와 한번 페이스캠을 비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외관을 보시면 사이즈가 차이가 나긴 해요. 사이즈가 차이가 나긴 하는데 이 페이스캠이 좀 더 크지만 무게는 비슷비슷합니다. 어차피 집기만 하면 되니까. 그런데 이제 페이스캠 같은 경우에는 USB-C가 떨어지는 분리 형태고, 이제 보통 일반적인 웹캠은 이렇게 선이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분리할 수가 없어요. 만약에 단선이 되면은 수리점에 가거나 새로 사야 되는데 페이스캠은 그럴 필요가 없어서 좀 장점이긴 합니다. 이렇게 선이 1.5m라서 짧은 곳에만 설치가 가능하죠. 그래서 이 G22를 쓰시는 분들은 연장선을 좀 쓰시더라고요. 두 제품 다 FHD를 지원하지만 이 페이스캠은 60프레임, G922는 30프레임까지 지원합니다. 그리고 G22가 화각이 조금 더 좁은 반면 페이스캠은 조금 더 화각이 넓어서 좀 다양한 것을 담을 수가 있죠. 대신 G922는 오토포커스 기능을 지원하기 때문에 가까운 물체를 이렇게 대더라도 AF가 맞는 반면 이 페이스캠은 AF가 되지 않고 우리 보통 쓰시는 액션캠처럼 고정이에요. 그래서 30cm 안으로 들어가면은 물체에 초점이 안 맞을 수가 있습니다. 이제 그런 장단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게 이제 facecam입니다. 지금은 조명이 있는 상태고요. 이렇게 화질이 이 정도 나온다 라는 걸 보실 수가 있고요. 자, 이게 로지텍 G922예요. 이게 색감이 좀 다르더라고요. 색감이 약간 달라요. 그래서 내가 좀 부드러운 걸 원하면 이제 로지텍 922가 색감이 좀 맞는 경우가 많고, 내가 좀 깔끔하고 선명도가 좀 높은 거 원하면 이 facecam을 구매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화각, 넓게 찍는 것 자체는 이 facecam이 더 넓어요. facecam이 24mm쯤 된다면 이 로지텍 G922는 한 30mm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내가 진짜 얼굴만 나올 거면은 G922가 괜찮은데, 넓은 걸 찍고 좁힐 수는 있지만 좁은 걸 찍고 넓힐 수는 없기 때문에 조금 더 넓은 이 facecam을 쓰시기가 가까울 때 상반신 다 찍을 수 있기 때문에 조금 더 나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 음영에 있는 그 디테일이 facecam이 조금 더 나아요. 근데 흰색은 로지텍 G922가 조금 더 잘 잡아요. 근데 facecam은 진짜 있는 그대로 모습을 잘 보여주고 있는 거죠. 사실 실제 카메라랑 비슷한 거는 facecam이라 보시면 돼요. 여기서 조명을 끕시다. 조명을 껐을 때 facecam이고요. 이게 로지텍 G922입니다. 이런 디테일이나 제 못생긴 이 피부들 관리 좀 해야 되는데 이런 것들이 facecam에서 조금 더 선명합니다. G922에서는 선명하진 않아요. 그리고 G922는 지금 이렇게 앞뒤로 왔다 갔다 하죠. 이게 오토포커스 기능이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만약에 이렇게 가까운 물체를 보여준다고 칩시다. AF가 맞죠? 왔다 갔다 합니다. 다시 뗄 때는 이런 초점이 안 맞으면서 찾는 형태를 가지고 있는데, 이 facecam은 이 AF라는 개념이 없어요. 고정 초점이기 때문에 갖다 대더라도 AF가 맞진 않지만 보이긴 하죠. 그래서 딱 이 정도까지는 와야 초점이 맞는다고 보시면 돼요. 한 15cm 정도? 여기서부터는 저 끝까지 무한대까지 초점이 다 맞는 고정 초점 형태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왔다가 보여주기가 편할 수도 있죠. 왜? 빨리 왔다가 빨리 갔는데 초점이 더 맞으니까. 그래서 이건 때에 따라서 장단점이 있겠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떻게든 화이트를 잡으려고 하더라고. 근데 얘는 켈빈값 조절이 있죠. 화이트를 잡으면 잡히긴 해요. 잡힙니다. 잡혔죠. 지금 이 장면의 단점인데, 이 facecam이 화이트 밸런스를 잡을 때 켈빈값만 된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빨갛게 돼요. 만약에 내가 이 스튜디오에 그린이 좀 많이 껴있는 경우면 이 인물이나 그런 경우가 좀 빨갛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지금 보시면 화이트 밸런스가 자동이죠. 이거를 수동으로 바꾸면 이렇게 되는데, 이 수동 모드에서 틴트 조절이 없어요. 틴트 조절이 좀 있으면 이제 컬러라던가 그런 거 잘 잡을 수 있어가지고 잘 찍을 수가 있는데, 그게 없어서 좀 아쉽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이렇게 facecam을 써보니까 이제 세팅도 세부적으로 할 수 있고 저장 기능도 괜찮고 디자인도 어디에나 어울리기 때문에 써보니까 괜찮았습니다. 그런데 모든 기기가 그렇듯 단점이 당연히 있습니다. 첫 번째, 일단 마이크가 없습니다. 이제 마이크가 없기 때문에 내가 이 카메라만 설치해서 내가 내 목소리를 수음하고 싶다, 그런 경우에는 동작을 하지 않습니다. 왜? 마이크가 없기 때문에. 근데 보통 이제 스트리밍을 하시는 분들이라면은 외장 마이크를 다 쓰고 계세요. 왜냐면 내 목소리가 잘 들어가야 되니까. 그런 분들이 사용하시기엔 괜찮은데, 이거는 좀 화상 채팅용, 줌용 이런 용도로 사용하시는 분들에게는 마이크를 따로 구매하셔야 되기 때문에 조금 번거로울 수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는 방금도 설명드렸지만 초점이 고정돼요.
이게 30cm에서 120cm까지만 초점이 맞습니다. 물론 이런 웹캠 같은 경우에는 센서가 작기 때문에 사실은 다 맞아요. 120cm 이상으로 멀어지더라도 초점이 거의 다 맞는데 가까운 물체는 좀 찍기가 어렵습니다. 지금 제가 쓰고 있는 카메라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제품을 대면 제품에 초점이 딱 맞죠? 이게 AF가 되는 거잖아요. 근데 facecam은 그게 지원하지 않기 때문에 가까운 물체를 이렇게 보여주기에는 조금 부족할 수 있다. 그런데 이제 그럴 일이 별로 없긴 하죠. 왜? 고정시킨 다음에 그냥 내 얼굴만 잘 나오면 되기 때문에. 그래도 가까운 물체를 보여주기에는 단점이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세 번째가 가격입니다. 지금 네이버에서 23만원에 판매를 하고 있는데 뭐 다른 웹캠들이 거의 다 5만원, 10만원, 좀 비싸면 한 20만원까지 가는 제품들이 많은데 보통 10만원 선에서 끝나긴 하죠. 그래서 이 가격이 조금 비싸다. 처음 나 좀 방송 좀 해볼까 하시는 분들에게는 조금 부담이 될 수 있는 가격이기 때문에 그거를 단점으로 꼽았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이제 화이트 밸런스 문제인데요. 이 화이트 밸런스가 다 켈빈 값으로 수동으로 조작이 가능해요. 그런데 보통 여러분들 카메라에 화이트 밸런스가 켈빈 값만 있는 게 아니죠. 틴트라는 개념까지 포함을 시켜야 이게 화이트 밸런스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이 틴트가 이 핑크랑 그린을 수동으로 조작할 수 있는 기능이 카메라 허브에 없습니다. 그래서 저희 스튜디오는 특징이 좀 그린기가 있어요. 왜냐면 애초에 자연광이 들어왔을 때 반사가 되면 그린기가 남거든요. 자연광은 약간 초록색 빛이 남잖아요. 그 기능을 잡기 위해서 수동으로 켈빈 값 조절하면 그게 안 잡히고 자동으로 하면은 틴트가 자동으로 바뀝니다. 프리미엄 웹캠이니까 그런 것까지 세팅을 할 수 있게 되면 정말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그 기능이 펌웨어 업데이트라던가 그런 식으로 좀 풀어나갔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있습니다. 총평을 해보자면 이 facecam에 들어있는 렌즈가 뭐 그렇게 나쁘진 않아요. 실제로 찍어보니까 저조도에서 화질이 괜찮고 선명도가 나쁘지 않습니다. 내가 찍고 있는 화면이 어둡든 밝든 선명하게 나오기 때문에 내가 뭐 형광등 아래에 있거나 실제로 뭐 모니터 화면의 밝기로만 쓴다거나 그런 경우에도 다 잘 잡아내기 때문에 그런 니즈가 있으신 분들에게는 좋은 제품이 될 수 있겠다. 그런데 화상 채팅이나 그런 용도로 사용하시는 분들에게는 사실 맞는 제품은 아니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스트리밍을 할 때 카메라를 설치하는 게 좀 귀찮을 수 있거든요. 이제 그런 분들이 화질이 괜찮은 웹캠을 찾으신다면은 이 facecam도 한번 생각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네요. 여기까지 최마태였습니다.